반갑습니다. 아르카나의 미스터 펄입니다. 드디어 저의 새로운 영상 강의가 나왔습니다. 바로 Matrix Trilogy. 매트릭스 트릴로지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저만의 매트릭스 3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. 모든 동전이 한 곳으로 이동하는 Quick Matrix, 이동한 동전이 신호 한 번으로 어느새 제자리로 되돌아가는 Backfire Matrix, 모아뒀던 동전을 신호와 함께 원래 자리로 이동시키는 OP 매트릭스까지. 이렇게 세 가지 마술을 기술과 연출로 나눠서 슬로우 모션과 함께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아르카나 스토어에서 만나보세요.